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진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찍을 수 있을까 하는 간단한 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잘 찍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일단은 기본적으로 카메라에 대한 operating을, 카메라 조작법에 대한 것들, 그래서 카메라를 어떻게 운용을 해서 기술적으로 잘 찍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 하지만 그보다도 먼저 우선시 돼야 할 거는 사진을 찍는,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우선시 돼야 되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카메라 조작법은 사실은 매뉴얼만 충분히 보셔도 얼마든지 활용 가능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생략을 하고, 조금 더 사진을 임팩트 있고 사진 속의 이야기를 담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어, 사진은 그림과 굉장히 비슷한 매개체죠. 그렇게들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사진과 그림이 가장 큰 차이점은, 그림은 빈 캔버스에 하나하나 채워가는 더하기의 과정이고, 사진은 이미 꽉 차 있는 세상에서 내가 무엇을 덜어내고 찍을까를 결정하는 게 사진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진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잘 찍을 수 있는 극단적인 방법으로 말씀드리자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다 보여줄 필요는 없다라고 정의를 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진 찍으면서 가장 크게 실수하는 것 중 하나가 자꾸 다 보여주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거를 보여주려고 하고 한 장의 사진 속에 여러 가지를 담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진 속의 이야기가 중구난방이 되고 어떤 거가 메인 포커스인지 주제가 무엇인지 사라져버리는 그런 사진들이 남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고 나서, 그러니까 뭐 여행을 갔다거나 친구를 만났다거나 어디를 갔다 왔다든지 했을 때, 어, 스마트폰으로 많이들 촬영하시죠. 카메라 속에, 아니면은 스마트폰 카메라 속에 들은 사진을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드실 때가 있을 거예요. 이거 내가 왜 찍었지? 심지어는 이거 뭘 찍었지? 라는 생각이 드실 때도 있을 겁니다. 그게 바로 너무나 많은 거를 담아내려고 했기 때문에 내가 뭘 찍었는지조차 잊어먹게 되는 것이죠. 한 장을 찍더라도 좀 거기에 내가 찍고자 하는 피사체에 집중을 해서 그것만 부각되게 촬영을 해보시는 연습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사진이 프레임이나 구성에 있어서 많은 발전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것 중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 보여주려고 하기 때문에, 대표적인 게 그렇죠. 우리가 이런 음식 사진 많이 찍으시죠. 음식 사진 찍으면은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분은 접시를 찍은 건지 음식을 찍은 건지 모르는 사진도 있습니다. 우리는 음식을 찍는 건데 자꾸 접시를 찍고 테이블을 찍는 분들이 있어요. 다 보여주려고 하지 마세요. 내가 찍고자 하는 그 부분만 강조해서 찍어보시면 훨씬 사진이 임팩트 있고 이야기가 있는 사진이 될 수 있어요.
만약 예를 들어 보자면은 이 옷이에요. 이 지금 이 청남방 같은 경우에도 그냥 전체 사람을 찍었다면 그냥 옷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한 부분만 클로즈업해서 그 부분에 어떤 텍스처를 찍는다든지 패턴을 찍는다든지 하면은 옷이 아닌 다른 피사체로 인식이 되게 될 겁니다. 그런 식으로 시선의 전환 그리고 생각의 전환을 통해서 내가 바라보는 피사체를 조금 남들과 다른 시선으로 담아내 보시는 연습을 하면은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우리가 여행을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흔히 보는 관광지의 어떤 상징적인 피, 피사체를 촬영한다 쳤을 때 그걸 다 담으려고 하시면은 남들과 똑같은 사진밖에 나오지 않겠죠. 하지만 그 부분의 한 부분을 클로즈업에 찍는다든지 조금 다른 이면의 모습을 찍는다든지 그렇게 찍어야지 조금 더 아름답고 임팩트 있는 사진을 담을 수 있겠죠. 뭐 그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현실과 사진 속의 모습. 사진은 굉장히 예뻐 보이는데 현실은 진흙탕이더라. 그런 게 많죠. 그래서 사진은 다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예뻐 보이고 아름다워 보일 수 있는 거죠. 흔히들 사진은 굉장히 객관적인 매개체로 생각을 하는데 사진만큼 주관적인 매개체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진은 내가 찍는 사람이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앵글과 구도를 가지고 있죠. 그거에 따라서 사진 보는 사람들은 전혀 다른, 현실과 전혀 다른 모습을 바라볼 수도 있게 되기 때문에 다 보여주려고 하지 말고 내가 보여주고 싶은 부분만 담아내서 촬영하시는 연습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뭐 아주 짧게 두서없이 좀 얘기를 했지만은 다 보여주려고 하지 말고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여주고 촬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굉장히 이제 연말 연시고 뭐 모임도 많고 뭐 사람들 만날 일도 많으실 거예요. 그럴 때 그 약간 혼잡스러운 자리에서도 그거를 다 담으려고 하지 마시고, 흔히들 많이 단체 사진 많이 찍으시죠. 단체 사진을 찍더라도 그들의 뒤통수까지 다 나올 필요는 없습니다. 임팩트 있게 딱 타이트하게 찍어서 그 이야기를 담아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뭐 어떤 거든 음식이 됐건 사람이 됐건 풍경이 됐건 다 보여주려고 하지 말고 보여주고 싶은 것만 담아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연말연시 그리고 굉장히 추워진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